현재 코인 시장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모든 코인들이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 임기 시작과 함께 관세 전쟁의 여파로 모든 코인들이 조정을 맞고 가격이 내려가던 중 트럼프 정부의 비축 자산 이슈와 함께 지지 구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고 횡보 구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으로 안내드릴 이더리움 지금 자리에서 한 달 안에 180%의 급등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한 매수 자리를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는 어느 코인이 먼저 반등의 선두주자로 나아갈 수 있을지 분석과 함께 먼저 움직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코인들의 급등의 움직임 그리고 이슈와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영상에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길이가 10분 정도로 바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기에 무리가 있습니다. 제가 그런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이더리움 요약한 자료와 제 개인적인 관점이 담긴 자료를 PDF 파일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593-1352 이 번호로 문자 우라고 보내주시면 전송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 코인업 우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지금 계속된 조정을 맞으면서 가격이 내려가던 중 추세 전환의 모습을 약간 보여주다가 다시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크게 한번 오를 거라는데 이거 도대체 언제 폭등할 것인지, 지금은 왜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하고 있는지 세세하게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오후장에서 260만원대를 바라보다가 살짝 내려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다행히도 꾸준하게 270만원대 저항선과 207만원대 지지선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가운데 세력들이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면서 매집을 맞춰놓고 이끌어가면서 횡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더리움 트럼프의 관세전쟁 이슈로 계속 조정을 맞으면서 내려왔어도 작년 12월 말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1월 초부터 흐름이 끊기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도 물량을 전량 매도하였고 지금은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다시 270만원 선을 돌파해줘야 거래량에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첫 번째는 이 이더리움이 270만원을 언제 돌파하냐가 될 수 있겠고요. 거래량은 쉽게 설명드리면 결국에는 매도세와 매수세의 싸움이 터져야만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12월 달에 매수를 많이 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270만원의 가격대를 돌파하기 시작하면 12월 달부터 매수했던 홀더분들이 대부분 익절하게 되면서 거래량이 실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더리움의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자 이벤트 한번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 우프로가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이벤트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저 우프로가 2025년 코인 불장을 대비해서 여러가지 급등 코인을 준비를 좀 해두었습니다. 밈코인의 경우 도지코인을 시작으로 시바이누 코인으로 전설을 찍고 페페코인으로 뜨거운 등장이 있었죠. 이런 급등률 높은 밈코인들도 준비를 해두었고요. 그리고 25년 불장을 맞이해서 트럼프 정부의 수혜를 받으면서 급상승할 코인들, 밈코인, 급등코인, 스테이블코인 매주 두 종목에서 세 종목씩 100%에서 300% 수익률을 목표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런 급등 코인들의 정보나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물려 계시는 코인들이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대응 타점까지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 우프로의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현재 모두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누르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저 우프로의 개인 번호 010-2593-1352 이 번호로 문자 우라고 전송해 주시면 저 우프로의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어서 영상 마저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에 관련 기사를 한번 보고 갈게요. 이더리움 개발자들이 UX 검증자 작업 및 레이어 2 스케일링을 개선하기 위해 11개의 변경을 포함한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활성화했습니다. 라는 기사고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이더리움 개발자는 이더리움 증강을 epoch 364032에서 동부시간으로 6시 5분경에 배포했습니다. 이 증강은 지분 효율성, 사용자 경험, 검증자 운영 및 레이어 2 확장성을 개선했습니다. 이더리움 개발자들은 2022년 합병 이후 네트워크의 가장 중요한 업그레이드인 펙트라를 mainnet에 활성화했습니다. Epoch 364032에서 활성화된 펙트라 업그레이드는 EIP 수에 의해 이더리움의 역사상 가장 큰 업데이트입니다. 이는 지분 효율성, 사용자 경험, 검증자 운영, 레이어 2 확장성을 개선하는 코드 변경 사항을 포함합니다. 이는 초기에 구성 문제가 있었던 홀리스카이, 세폴리아 및 후디 testnet에서 엄격한 테스트 이후 배포되었습니다. 홀리스카이에서의 검증자 잘못된 설정을 포함한 testnet의 문제에도 불구하고 2025년 3월 후디 testnet 배포가 오늘의 런칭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펙트라는 2024년 3월에 던큰 업그레이드를 기반으로 하며 EIP 4844를 통해 proto danksharding을 소개했습니다. 11개의 이더리움 개선 제안서를 포함한 펙트라는 네트워크의 주요 병목 현상을 해결합니다. 이 업그레이드의 목표는 네트워크 비효율성 해결, 사용자 경험 향상 및 벨키트리스 및 피얼다스를 소개하는 푸사카와 같이 미래 업그레이드를 위한 기초 마련입니다. 이로써 네트워크의 확장성을 더욱 확장시킬 것입니다.
다음은 펙트라 및 그 영향력을 가진 주요 IP입니다. EIP 7702 계정 추상화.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인 비탈릭 바틴의 참여를 통해 작성된 EIP 7702는 펙트라에 포함된 것으로 사용자 지갑이 임시로 스마트 계약 논리를 실행할 수 있게 하는 것으로 완전한 계정 추상화를 향한 한 걸음입니다. 본 EIP는 사용자가 타사, 예를 들어 DApp과 가스 수수료를 부담하고 ETH 없이 상호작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모델을 지원하고 토큰 승인 및 교환과 같은 여러 작업을 하나의 transaction으로 결합할 수 있으며 이는 가스 비용과 사용자 마찰을 감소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용자는 또한 소셜 회복과 같은 기능을 가능하게 하므로 사용자가 신뢰하는 연락처를 통해 분실된 키를 복원할 수 있습니다. EIP 7251 더 높은 검증자 제한으로 지분. EIP 7251은 최대 효과적인 검증자 잔액을 32 ETH에서 2048 ETH까지 증가시켰습니다. 이로써 보상 누적과 검증자 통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전에는 32 ETH 이상을 가진 staker들이 여러 검증자에 걸쳐 지분을 분할해야 했기 때문에 운영 복잡성이 증가했습니다. 큰 운영자는 이제 여러 32 ETH 검증자를 하나로 병합할 수 있어 네트워크 대역폭 수요를 줄일 수 있습니다. 독립 및 기관 검증자는 관리해야 할 노드가 줄어들어 하드웨어 및 유지관리 비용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판가들은 EIP 7251이 중앙 집중화를 증가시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부유한 staker나 풀이 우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EIP 7691 Layer 2 확장성을 위한 blob 처리량 2배로 증가. 던컨의 proto danksharding을 기반으로 한 EIP 7601은 블록당 blob 처리량을 각각 3 및 6에서 6 및 9로 증가시켰습니다. Blob은 Layer 2 rollup의 임시 데이터 저장소로서 Layer 1 수수료를 감소시킵니다. 알고리즘과 낙관 주의와 같은 rollup이 효율을 10배에서 100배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EIP는 rollup 효율을 증가시키며 더 많은 덩어리를 의미할 수 있으며 이는 이계층 사용자들에게 더 낮은 거래 수수료와 빠른 처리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또한 rollup 개발자들이 DApp을 더 비용 효과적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해주어 이계층 TVL이 증가함에 따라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지금 현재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이더리움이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드디어 활성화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이더리움 앞으로 더욱더 높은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건데요. 자, 지금 이렇게 추세를 전환하고 있는 가운데 저희가 더욱더 집중을 하셔야 수익과 고수익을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이밍마저 분석을 끝내 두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과 고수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더리움에게 가장 크게 적용될 호재로는 당연하게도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활성화했다라는 이슈에 달려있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더리움의 상승 모멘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뉴스로 아시기 전에 확실한 분석과 정보를 통해서 미리 움직이셔야 합니다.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이더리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언제 270만원을 돌파할지, 상승 모멘텀이 언제부터 나올지 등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자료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제 개인번호 010-2593-1352 이쪽으로 문자 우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분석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들 대응 전략집 확인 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진입하기 좋은 코인들 진입가, 목표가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텔레그램 소통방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구독자 7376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우프로 정보방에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저 우프로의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저 우프로의 분석이 들어간 이 지표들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 세모, 빨간색 동그라미, 주황색 세모, 그리고 초록색 동그라미 이렇게 준비를 해 두었는데요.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동그라미 세모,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보이는 X, 이 지표들의 사용 방법, 그리고 이 지표 여러분들께 안내를 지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저희 소통방 링크 받아가셔서 저희 소통방에서 추가적으로 저 우프로의 상승 지표들 받아가셔서 수익과 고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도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매주 두세 종목 100%에서 300% 수익률을 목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문자 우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2593-1352 이 번호로 전송해 주시면 저 우프로의 분석이 들어간 지표, 그리고 매주 두세 종목씩 100%에서 300% 수익률을 목표로 가고 있는 저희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께 항상 코인의 정답을 알려드리는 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